예, 안녕하세요, 키노입니다. 네, 오늘은 특별한 우정 동료 찾기를 한번 해보려고 그래요. 지금 스코패스 기간이 아니어서 어, 뽑기를 막 하고 싶은 그런 열망이 다들 있으실 것 같은데, 저도 조금 뭐 마음을 비우고 뭐 스코패스 안 하려고 그렇게 막 생각을 했었는데도 막 이렇게 뽑기를 막 하고 싶은 그런 마음 같은, 아이, 그러면 안 되는데. 아무튼 뭐 우정 동료 찾기가 이번에 특별한 우정 동료 찾기가 처음으로 개최됐잖아요, 한국에서는. 이게 굉장히 중요한 게, 이번에는 사실 별로 중요한 영웅이 없는데, 다음번 같은 경우는 뭐 예를 들어서 어, 로브루치가 나올 수도 있는 거고요. 그러니까 스토리 던전에서 나오는 영웅들, 그렇게 음, 특별한 우정 동료 찾기는 스토리 던전에서 나오는 중요한 영웅들이 나중에 이제 조금씩 조금씩 나와요. 근데 지금 이제 첫 번째 특별한 우정 동료 찾기에서는 가장 중요한 건 이제 요리장 제프고요. 이제 이 점 오 배 배율 선장이니까 중요하고, 풀보디가 또 중요하고요. 그리고 나서 이제 라분, 어, 좀비 덱 하시는 분들 라분이 중요하고, 이 셋 영웅 정도밖에 없을 것 같아요. 이 셋 영웅 빼고는 다 별로 안 좋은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저는 사실 다 있기 때문에 다른 것보다 이제 돼지가 좀 많이 나왔으면 좋겠는데, 어, 돼지가 얼마나 나올지 한번 지켜봐 주시길 바라고요. 또 제 운이 또 얼마나 괜찮을까 하면서 제프랑 풀보디랑 라분이 몇 개씩 나오는지 한번, 어, 체크를 해 보시길 바랄게요. 저도 한번 확률이 좀 궁금해가지고, 아, 한번 보고 싶어서 해보려고요. 그래서 지금 제가 총 오십구 개를 할 수가 있는데 오십 번만 해볼게요. 오십 번을 한 열 개씩 할 수가 있거든요. 열 개씩 하니까, 어, 다섯 번을 한번 땡겨 보도록 할게요. 에이, 땡기는 게 이거 중독인 것 같아요. 이거 어떡하냐? 아니, 땡기지 말아야 되는데 이거 계속 땡기면은 일단 술집에 들어가서, 예, 제가 지금 오십구 번을 할 수가 있죠? 오십구 번을 다 하는 건 아니고요. 오십 번만 열 번씩 다섯 번 해보도록 할게요. 어, 이십만 더 모으면은 열, 열, 아이, 귀찮아, 안 해. 그냥 다섯 번 해볼게요. 여기서 레드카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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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레드카드 안 나오잖아요. 잘 보세요. 레드카드! 레드카드, 레드카드, 레드카드! 빨갛잖아, 이것도. 레드카드. 자, 돼지야, 나와라. 어, 풀보디. 오, 좋아. 어, 풀보디 두 장. 야, 좋아. 여기서는 이게 별로 중요하지 않은 영웅인가? 예. 아무튼 풀보디가 두 장 나왔고요. 파, 이가 파티인가? 파티가 두 장, 샤미 하나, 그 다음에 모건이 하나가 나왔습니다. 자, 한 번 더 해볼게요. 자, 레드카드. 어, 이번에도 레드카드를 원합니다. 레드카드 방금 또 보셨잖아요. 꽤 많이 보셨잖아. 어, 아, 이번에는 별로 없네요. 어, 여기서도 실버야? 야, 너무한데, 이거. 이거 문제 있는데.
어, 돼지가 나오긴 하나요? 돼지 지금 하나도 없는데? 지금 돼지가, 돼지가 지금 제로인데? 어, 돼지도 확률이 굉장히 안 좋구나. 또 한번 열 번을 해보도록 해보겠습니다. 우정 동료, 어, 우정 포인트 꽤 오랫동안 모은 것 같은데 금방 끝나는 것 같아요. 자, 이럴 거 그냥 레드카드나 좀 많이 보여줘라. 하나, 둘, 셋, 넷. 아, 이게 스코패스처럼 어, 정말 그 진짜 그 레드카드면 얼마나 기분이 좋을까. 야, 역시 돼지는 빵, 돼지는 안 나오는 것 같습니다. 돼지는 안 나오는 것 같고, 어, 일단 앞바다의 괴물 하나. 근데 얘가 뭐야? 어, 먼데이인가? 먼데이, 샴, 예, 파티랑 친구, 카르네인가? 예, 이렇게 나왔고요. 그 거북이는 잘 나오네요. 거북이는 뭐 조그만한 거북이는 많이 나오는데 돼지가 나와야 되는데 돼지가 안 나오니까, 예, 두 번만 더 하면 끝납니다. 제가 레드카드를 더 보여드릴게요. 가자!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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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절반. 오, 돼지! 예, 돼지, 돼지. 아, 돼지도 레드카드구나. 이, 돼지가 하나 나왔고, 네즈미, 모디, 샴, 샴이 제일 잘 나오네. 어, 라분이 하나 나왔구나. <laughs> 돼지 때문에 라분을 나온지도 몰랐어요. 라분이 거북인 줄 알았어. 아, 라분 하나 나왔고요. 어, 이제 제프만 나오면, 어, 중요한 영웅은 다 뽑는 건데, 과연 어떻게 예상을 하십니까, 다들? 모르시겠다고요? 네, 가보겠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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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고고고고고고고고고고 고. 다섯 장 이상 레드카드. 가자! 둘, 셋, 넷, 다, 다섯. 어우, 다섯 장. 자, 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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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딴. 아. 아. 제프가 역시, 어, 이번 그 우정동료 뽑기에서 가장 좋은 영웅이잖아요. 그래서 확률이 제일 낮은 것 같아요. 여기서도 또 그렇게 차별하네. 아, 참. 그건 스고패스나 그러지. 여기서도 확률을 넣어두면 어떡해. 그쵸? 어, 제프는 빵장 나왔어요. 빵. 빵. 돼지도 하나 나왔는데 제프는 하나도 안 나오네. 아, 근데 돼지도 너무 조금 준다. 이거 너무했다. 예, 이렇게 해서 제가, 어, 스고패스는 아니지만 레드카드들을 지금 보여드렸고요. <laughs> 어, 레드카드 보고 싶으신 분은 지금 이제 우정동료 찾기, 아, 뽑아보시면 많이 나올 거예요. 그거 한번, 어, 그 스고페스트 레드카드 많이 못 얻으신 분들은 조금 거기서라도, 어, 구경해 보시기 바랄게요. 근데 새빨갛진 않아요. 약간 동상 느낌? 음, 예, 이번에는 사실 뭐 별로 중요한 영웅이 없기 때문에 예, 이렇게 좀 걱정 없이 예, 그냥 이렇게 땡겨봤는데, 다음번 특별한 우정동료 찾기에서는 좀 좋은 영웅이 아마 나오지 않을까, 예, 그렇게 예상이 되거든요. 어, 그래도 지금 요리장 제프 없으신 분들은 그래도 한번 도전을 해보시기 바래요. 풀보디도 없으신 분들은 이 풀보디도 꽤 좋으니까요. 얻으시면 괜찮을 것 같아요. 대신 이제 돼지는 어, 지금 오십 개 뽑아봤는데 하나 나오는 거니까 이 퍼센트 이 퍼센트 확률이. 그러니까 별로 안 나온다고 생각하시고 필요하신 분들은 어, 뽑기를 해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예, 지금까지 키노였습니다. 감사합니다.